좀 두두룩인데 저희들 저쪽에도 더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저희도 지금 뽑아야 될 것 같고, 얘들도 지금 솎은다고 솎았는데 덜 솎아진 것 같고, 지금 먹기 딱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오, 뿌듯합니다. 뿌듯해. 알타리무도 바로 옆 두루기 옆에가 지금 알타리무거든요. 모두 굉장히 어, 날씨가 그런지 잎들이 축 처져 있네요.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. 근데 여섯 시에 비 온다고 하니까 얼른 수확을 하고 자리를 떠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오늘 좀 솎아주고 또 뭐 한 이, 삼 일 있다가 또 솎아도 될 것 같아요. 비, 비 잔뜩 맞고 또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. 일단 한번 갖다 놓고 와야 되겠네. 우, 벌써 한 바구니요. 와, 쑥갓. 아니죠, 아니죠. 예, 바로 앞에 이게 어제 엊그저께 들깨도 뺐는데 굉장히 크죠? 오, 흡족도 마음에 쏙 듭니다. 쏙 들어. 야, 이렇게 잘 컸어요. 아, 뿌듯합니다. 이 보고 있으면 진짜 마음 뿌듯해요. 이게 지금 농사를 지으신 어린이들의 마음이 이런 것 같습니다. 아, 뿌듯하고. 아따, 날씨가 너무 뜨겁습니다. 등짝이 또 땀으로 하루에 몇 번씩 등짝이 땀으로 매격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음, 이쪽이 좀 크고. 나비 저리 가라. 혼난다 너. 다 뽑으려고 그랬는데 다 안 자랐어요. 멀리서 보면 엄청 많이 자란 것 같은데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많이 붙어있네요. 여기 지난번 일 차 때 이게 덜 솎은 것 같아요. 느낌이. 아휴, 또 땀이 비 오듯이 비 오듯이 지금. 아이고, 달팽이 솎은다고 했는데, 이거 제가 엄청 씨앗 뿌릴 때도 이렇게 솎는 걸 안 하려고 넓게 넓게 나름 넓게 넓게 뿌렸었는데, 어휴, 어휴, 막걸리 트레.
아우, 땀 좀 한번 닦고 와야 되겠다. 땀이 비 오듯이. 안쪽을 다 했고요. 여기는 이쪽이 더 큰 것 같아요. 오, 알맹이 봐보십시오. 뭐, 굉장합니다. 이거는 거의 다 큰 것 같아요. 큰 놈은 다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 좀 지인한테 좀 추려가지고. 아이고. 굉장하죠? 어. 이렇게 큽니다. 이렇게. 좋아, 좋아. 딱 마음에 들어요. 이쪽 라인이 좀 더 튼실해 보입니다. 더 튼실하게 크고 있어요. 으이짜. 오, 굉장히 좋습니다. 중간중간에 제가 하나씩 또 솎아봐야 되겠습니다. 이쪽이 좀 굉장히 튼실합니다. 이 이쪽 밭을, 이쪽 밭이 좋아요. 알맹이가 이거 잘 크라고. 네. 오, 이거 벌써 또 다 찼네. 벌써 다 찼어요. 두 박스는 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솎았는데, 예, 굉장하죠? 우, 엄청나죠? 우, 팔뚝만 합니다. 됐어. 이 정도 솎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열무, 아, 솎음 작업을 해서 이렇게 수확을 했습니다. 굉장히 좋죠? 자, 제가 이게 무 이십 킬로그램 박스에 두 개를 이렇게 넣습니다. 꽃은 제가 아침에 보여드렸던 거 그대로 뽑아봤습니다. 자, 열무 솎음 작업이 끝났습니다.